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한 목적, 바다의 고기와 하늘의 새, 그리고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 이렇게 하나님이 다스리게 하자. 지금 우리가 다스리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이 다스린다라는 개념이 다른 거예요. 지금 우리는요, 정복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자연을 지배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어쨌든 정복은 했어요. 어떤 생물체든 인간에게 덤비지 못하죠. 인간이 마음 먹으면 그 생물체를 완전히 멸종시킬 수 있죠. 이거는 힘으로 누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정복이에요. 그러나 미래의 어느 시점에 가면 다스리는 시기가 와요. 그러면 다스림과 정복이 뭐가 차이가 있느냐? 다스린다는 말은 죽이지 않는다, 억압하지 않는다, 동물들이 순종한다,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런 일들이 있어야 다스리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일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성경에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십오 절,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어요. 육식이 사라진 세계, 지금이 아닌 거죠. 천국인 거죠. 죽음이 사라진 세계, 죽음이 없는 세계가 돼야 가능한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의 이 내용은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십오 절이 됐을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죽음이 없는 세계가 되어야 다스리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말씀이 성취된 적이 없어요. 미래에 이루어질 말씀이죠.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은 계획이에요. 계획. 그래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미래에 이루어질 일이에요.